그 친해지고 연애하게 된 이유가 그 사랑의 불시착 드라마 아시죠?
응, 응, 응.
거기에 그 표치스 나올 때 그 성대모사를 제가 와이프한테 엄청 해주니까 와이프가 엄청 좋아하면서 야, 이거 어떻게 그렇게 잘하냐고 그러면서 이제 친해지고 막 이러면서 연애를 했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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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어. 어, 어.
근데 나중에 제가 어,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어, 거짓말 하지 말라고. 처음에는 야, 너 니 뭐 결혼하기 싫어서 어, 거짓말 하냐고 제가 진지하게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와이프도 받아들이고 그 처음에는 그게 가장 걱정이었거든요.
그런 거짓말을 하냐고. 어.
장인어르신이 스물다섯, 스물여섯 때도 어, 그 삶에서 못 벗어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응, 응. 그치, 응, 응.
그런 친구들을 보면서 혹시라도 내 동생도 이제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마음 때문에 맨날 만나면 이제 사상교육을 열심히 했어요.
음. 사상교육. <laughs> 북한도 아니고 사상교육 그냥. 야, 그 동생은 한국에 와서 얼굴도 모르는 형을 만났는데 사상교육만 당하니까 인생 미래에 대한 어, 사상교육을 당하는 거니까 좋기는 하지만 사실 추궁하게 되면 좋아할 사람은 없거든요. 그 앞에서는.
그쵸? 어, 가끔씩 그런 이야기 하거든요.
어.
생사 이탈권을 내가 쥐고 있다고. 어.
<laughs> 왜?
왜냐면 데려다 놨잖아요, 여기.
어, 어,
데려다 놨으면은 어, 거의 그쵸.
다시 말 안 들으면 갖다 주려고?
어, 거의 뭐 그, 그 친구의 인생의 지분율의 구십 퍼센트 제가 가지고 있으니까.
어, 무섭다. 어.
뭐 저도 저희 직원들이 열일곱 명이 있는데 인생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했을 때 좋아하는 친구들은 없어요.
음.
그런 말이 있잖아요. 몸에 좋은 약 쓰다고.
쓰라고. 그러면 아홉 살에 대한민국 왔을 때 국정원 들어가잖아요.
네.
아홉 살에 조사 어떻게 받았어요?
제가 그 국정원 딱 들어가고 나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응.
아직도 생각이 나는 게 너 중국 사람이지 이러는 거예요.
응.
그래서 제가 어, 저 조선 사람이다 라고 했는데 안 믿는 거예요.
예, 예. 어. 응.
그래가지고 제가 기억이 나는 게 독방에 화장실이 있고 뭐 컴퓨터 있고 책상이 있고 이랬었는데 제가 종이 한 장 주시면 제가 저희 동네를 그 빼곡하게 그려주겠다 해가지고 다 그려줬거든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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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살이 똑똑하네.
네, 그 김일성 동상 그 기준으로 해가지고 뭐 그냥 뭐 눈에 선하니까 그냥 다 그려줬는데 그날 이후로 두 달 동안 아무도 안 들어오는 거예요.
어. <laughs> 어. 좌우. 어, 어.
두 달 조사원들이.
음.
예, 진짜 그때 너무 힘들었었거든요. 아무도 안 들어오니까.
아니, 그 아홉 살에 혼자서 구독방에 있어야 됐잖아요.
예.
무섭지 않았어요?
아니 뭐 어차피 여가 생활은 다 하고 이러니까 운동도 하고 밥도 먹고 하는데 그 시간 외에는 이제 지루하니까 컴퓨터 켜가지고 비밀번호 이렇게 몇 번 눌러봤는데 비밀번호가 공공공인가 일일일인가 아무튼 엄청 쉬운 번호였어요.
어, 어, 어. 어. 어, 어.
그걸로 몰래 이제 지뢰찾기 게임하고 그러면서 두 달을 견뎠던 것 같아요.
어, 어, 어. 근데 그 선생님들은 아마 그 씨씨티비를 다 봤을 거야.
그렇죠. 아.
저를 지금 뭐 할까 하고 보니까 게임하고 앉아있고. 얼마나 귀여웠을까.
그때 이제 처음으로 컴퓨터로 지뢰찾기라는 게임도 해보고, 예.
음.
예.
음.
재밌었어요. 저, 저한테는 뭐 힘들고 그런 게 아니었고.
무섭지 않았어요?
어, 어, 저는 이제 왜냐면 뭐 그 중국에 있을 때 한국 드라마나 티비 보면서 아, 저기는 행복하고 재밌, 너무 좋아 보이는 곳이었고, 그리고 여기 오면 뭐 설마 총으로 뭐 쏴 죽이겠어요.
국정원 선생님들이? 응.
뭐 그런 확신이 있었어가지고 저는 제 출생이 명확하고 종이 한 장에다 그림 그려주니까 이제 그냥 뭐 빼박이잖아요.
어, 어. 응, 응. 응.
거기에서 생활 안 했던 친구라고 하면 알 수 없는 것들을.
근데 난 여덟 살이 그 조사를 받아냈다는 게 난 참 그게, 왜냐면 신분을 증명해줄 만한 어른도 없잖아요.
그쵸. 음.
어.
그래서
그리고 또 지역도 함경도가 아니고 저 앞쪽이잖아요.
맞아요.
그 앞쪽 사람들은 잘 안 온단 말이에요. 너무나도 나는 대단한 것 같아. 그러니까 조그말 때부터 뭐가 달라도 달랐어. 될 나무는 달랐어요.
가끔씩 저도 이제 저희 고향을 인공위성으로 보거든요.
응, 응,
그 구글맵으로.
응, 응.
어, 뭐 거의 비슷하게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분들도 어, 어, 확실하구나 하고 이제 아마 두 달 동안 아무것도 질문 어, 안 했던 거.
어, 음, 음, 음. 어머니를 중국에서 만났어요?
그쵸?
전화를 해서 엄마를 데리고 왔구나, 중국까지.
예, 하고 바로 이제 도착하신 거 알고 바로 이제 저 넘어가고.
어, 그럼 엄마랑 첫 통화할 때 엄마가 살아있다고 믿던가요? 어, 응,
그 믿었는데 그 다만 제가 한국에 와 있는 걸 몰랐어요.
응, 응.
이제 제가 한국에 와 있다라고 하니까 약간 대성통곡을 하시더라고요.
어,
이상한 데가 있다고.
너무 세뇌돼서. 어, 어.
그쵸? 어, 네. 왜 거기가 있냐고.
응, 응, 응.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냥 전화 끊고 이제 바로 그냥 제가 이제 중국에 넘어간 거죠.
그래요? 어.
아, 넘어가서 이제 말씀드리고 이제 설득시키고.
아, 그러니까 전화를 할 때는 엄마가 중국에 와 있었고, 우리 강호 씨는 한국에서 전화를 했고, 어, 엄마를 어떻게 찾았어요?
그쵸? 네, 그쵸.
북한에 있는 엄마를?
아, 전에 그 브로커를 보냈는데 한번 데리고 오려다가 저희 어머님이 약간 겁이 많아가지고 저기 국경까지 와가지고 나 못 넘어가겠다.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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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어. 그건 겁이 많은 게 아니라, 어, 다 그래요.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한 일 년 정도 있다가 한 번 더 시도해가지고 넘어오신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때는 제가 중국에 있는 줄 아셨대요.
음, 음,
제가 이제 한국에 있다고 하니까 그 이상한데 왜 있냐고.
음.
네가 이제 그 한국에 가 있는 거 북한에서 알면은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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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하는데 엄마 그냥 뭐 어쩌겠어요.
우리 가족이 다 죽는다고.
뭐 살 사람 살고 어, 해야지 하면서 이제 좀 설득을 시켰던 기억이 있네요.
음,
어.
어, 그래도 엄마가 바로 그래도 응해줘서, 이야, 음,
동생 안 데리고 오면 이제 안 간다는 협박도 하고. <laughs> 편하게 오셨죠?
어, 돈만 주면 되니까, 돈만 있으면 되니까.
어, 그쵸? 어.
그럼 어머니한테 이제 대한민국에 가면 어떠어떠한 경로를 거쳐서 아들을 만나게 된다는 거 다 얘기했고,
어, 그런 것도 이야기 안 하고 어디 나라 걸치고 어디 나라 가서 그래서 몇 개월 있다가 아마 한국으로 오실 거다.
어, 음, 음,
제가 어릴 때 경험해 보니까 국정원에 어, 몇 달 있다가 뭐 하나원에 있다가 나오면은 어, 저 볼 수 있을 거다.
음,
근데 바빠서 면회는 못 갈 것 같다.
음.
<laughs>
그 진짜 면회 안 갔어요?
네, 나오시고 나서 제가 뵀을걸요? 면회 제가 안 갔어요. 왜냐면 제가 하나원이 어디인지 모르거든요.
아니, 이래서 가끔은 엄마들이 딸하고 아들의 차이를 아는 거예요.
그쵸?
딸들은 무조건 하나원 면회 가거든요.
네.
그리고 국정원도 이렇게 한 번씩 통화를 시키잖아요. 가족이 들어오게 되면 가족이 도착했다고 이게 확인하느라고.
네.
그러면 막 딸들은 막 떼를 써서라도 국정원에 오거든요. 면회 안 되는데도 와가지고 목소리라도 듣고 간단 말이에요.
어.
전화 통화로.
네.
아, 근데 아들은 또 다르구나.
예. 요즘에 흔히 대한민국에서 말하는 F 성향과 T 성향이 있는데 제가 이제 대문자 T라서 감성적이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어, 그러면 우리 강호 씨는 여덟 살까지만 살았으니까 한국에서 산 세월이 더 많잖아요.
그쵸?
일단은 쭉 성장하다 보니까.
네. 한국 사람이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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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헌법에 나오는 <laughs> 한국 사람 맞는데, 그러면 나는 가장 궁금한 게 지금 대한민국에 와서 결혼했잖아요.
헌법에 나와 있는데. 네.
여자친구 만났을 때 고향 얘기 해봤어요?
아, 제가 북한에서 온 거를 공식적으로 오픈한 게 작년이었고요. 그리, 네, 그리고 와이프한테는 상견례 날짜를 잡자라고 이야기할 때 그 전까지 아예 몰랐고, 네, 그냥 서울 사람이고, 그 전까지 이야기를 안 했던 이유가 뭐냐면, 어, 지금은 제가 누구한테 제 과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면 저를 바라보는 눈빛이 와 진짜 힘들었을 건데 정말 열심히 살았네 라는 눈빛이거든요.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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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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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릴 때는 왜 싫었냐면 아이고 힘들겠네 라고 하는 그 약간 동정하는 그 눈빛이 너무 싫었어요.
어, 측은지근한 마음으로 바라보는 거.
어, 어. 내가 너희들보다 신체적으로 뛰어나고 너희들보다 내가 뭔가 더 잘할 수 있고 뭔가 너희들보다 삶에 대한 원동, 잘 살아야 되는 원동력이 확실한 사람인데 왜 내가 너희들한테 그런 눈빛을 받아야 돼?
어, 음,
라는 게 너무 심했어가지고, 그래서 그 전에 만났던 친구들, 그리고 대한민국에 그 제가 북한에서 온 친구들이나 이런 게 아예 없어요. 저희 부모, 뭐 동생, 그리고 뭐 위원장 이제 대표님하고, 그리고 가끔 직업훈련으로 만나는 그런 친구들, 그런 친구들 말고는 제가 사적으로 뭐 연락하고 이런 친구 아예 없으니까, 저는 그냥 대한민국에 왔으면 대한민국 사회에 가장 완벽하게 적용, 적응을 하는 게 최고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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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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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부산에 살잖아요. 강호 씨는 부산이 고향이 아닌 것 같네 라고 하면 제가 이제 고향님들한테 어, 고향 그 위쪽이에요 라고 하면 다들 이제 서울 생각하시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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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위쪽이라고 하니까 거짓말한 게 아니잖아요. 어, 부산 사람 아니고 이제 고향은 위쪽이에요 라고 하면 아, 서울 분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 이제 저는 이제 서울 남자가 됐고, 서울 사람, 예, 그쵸.
음, 음, 음. 음, 음, 음. 본의 아니게 나는 서울이란 말은 안 했는데 그 사람들은 알아서 그렇게 판단한 거고.
그쵸, 그쵸. 예. 예, 그러다가 이제 와이프한테 결혼, 상견례 하기 전에 이제 할 말이 있다.
어. 음, 응.
이제 근데 제가 와이프랑 친해지고 연애하게 된 이유가 사랑의 불시착 드라마 아시죠?
응. 네, 응.
거기에 그 표치스 나올 때 그 성대모사를 제가 와이프한테 엄청 해주니까 와이프가 엄청 좋아하면서 <laughs> 야, 이거 어떻게 그렇게 잘하냐 그러면서 이제 친해지고 막 이러면서 연애를 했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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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근데 나중에 제가 어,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거짓말 하지 말라고 처음에는 야, 뭐, 니 뭐 결혼하기 싫어서 어, 거짓말 하냐고.
그런 거짓말을 하냐고.
근데 이제 어, 제가 진지하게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와이프도 받아들이고, 그, 그리고 저희 장인어르신이 그게 가장 걱정이었거든요.
엄청나지. 어.
그 처가댁에서 어떤 반응일까.
어떻게, 어, 어.
저희 장인어르신이 그 이만갑 팬이시더라고요.
<gasps> 어.
그래서 저희 와이프가 이야기를 하니까 그게 뭐 어때서?
어.
어. 그래가지고 이제 결혼까지 순조롭게.
와, 다행이다. 어떤 사람들은 고향이 위쪽이라면 약간 이렇게, 그러니까 마음은 안 그런데, 어, 괜찮다. 그 사람들이 힘들게 살겠다라고는 하는데, 실제 그거를 자기 가족으로 받아들이기는 힘들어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쵸. 어. 그쵸. 내 자식이 네.
예.
힘들 걸 아니까.
어, 어, 어. 왜냐면 이 사람들은 여기에 바탕이 없기 때문에 뭔가 내 자식이 시집을 가서 기댈 수 있는 남자를 선택, 어, 하고 싶은데, 야,
그쵸. 이렇게. 그래서 제가 저희 장모님이랑 저희 장인어르신한테 가장 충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 어머님이 아마 엄청 섭섭해할 건데, 저희 어머님은 제가 한 일 년에 한 번 뵙거든요.
어, 음.
근데 저희 장모님, 장인어르신은 거의 뭐 일주일에 세네 번은 네, 찾아뵙고 있으니까 아마
이거 영상 나가면 안 되겠다. <laughs> 우리 여정 언니가 열받아서 올 수 있다.
이거 어쩔 수 없죠. 뭐.
어, 하긴 그래. 나중에 묻힐 때 내가 뭐 내 와이프랑 같이 묻히지 엄마 옆에가 묻힐 건 아니니까.
그쵸, 그쵸.
<laughs> 그러면 그렇게 살면서 그 와이프가 그 시어머님 예, 만났을 때 시어머니랑 그 시동생은 북한에서 오래 살다 왔잖아요.
네.
우리 강호 씨처럼 어려서부터 여기서 성장해서 뭐 별 자기랑 다를 바가 없는데 그냥 태어나기만 거기서 태어났다는 건데 시엄마랑 시동생은 거기서 한참 살다가 다 성장한 다음에 왔잖아요.
네. 그쵸. 그쵸. 네. 네.
한 가족으로 살아가면서 뭐 문화적인 차이 같은 건 안 느낀대요?
문화적인 차이는 <clears throat> 별로 없어요. 워낙 뭐 저희 와이프도 저 이제 부모님한테 잘하고, 예, 엄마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말갈량이 아들 살아줘서 고맙다고 이제 잘해주시고 하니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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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저는 그래서 고부 갈등 이런 건 저희 집은 아예 없어요.
어, 어.
네, 네.
어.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 강호 씨가 엄청 가운데서 역할을 잘해주고 있- 있고 또 함께 사시는 분이 엄청나게 현명하니까.
네. 그, 그쵸.
어, 왜냐면 이게 고부 갈등 같은 경우에 본의 아니게 문화적인 차이 때문에 오는 경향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뭐 내가 맞고 네가 틀리다는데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음. 어, 그러면 지금 이렇게 대표로 열일곱 명의 직원을 두고 지금 미용실을 하고 있는데 직원분들은 과연 우리 대표님이 북한에서 왔다고 하게 되면 알고 있어요?